첫 번째 소식 전해드릴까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진 또 따끈따끈한 소식이죠.
네, 그렇습니다.
트레이드 소식부터 전해드릴까 합니다. 에스케이는 칠 일 넥센 삼성과 삼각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에스케이는 외야수 김동엽을 내주고 넥센 외야수 고종욱을 받았고요. 또 넥센은 외야수 고종욱을 내주고 삼성 포수 이지영을, 삼성은 포수 이지영을 내주고 에스케이 내야수 김동엽을 각각 영입했습니다. 이로써 에스케이는 발빠른 테이블 세터진을 구성하게 됐고요. 또 넥센은 주전급 포수를, 삼성은 장타력 있는 타자를 보강하게 됐습니다.
음,
사실 저번 방송에서, 딱 저번 주 방송이죠.
음, 음.
선배가 살짝 트레이드 얘기를 귀띔한 적이 있는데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이거였나요? <laughs> 이거였나요?
아, 아, 이거였습니다.
<laughs> 좀 뒷얘기가 있을까요?
예. 아, 뭐 뒷얘기는 지금 기자들 뭐 기사도 많이 나왔는데요. 일단 제가 먼저 이거를 아니 그런 움직임을 좀 보였어요.
음,
예, 보-, 보이고 제가, 예, 취재를 했는데 이게 트레이드라는 게 언제 엎어지고 할 줄 모르거든요.
음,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분위기가. 그래서 제가 이제 기자로서 쓰고 싶은 욕구는 있지만 참았던 거고, 대신 여러분들께 깜짝 트레이드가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죠.
음,
어, 결과적으로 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 제가, 어, 스팟방 열었을 때 그랬어요. 그 남태혁 선수가 왔을 때, 아, 내가 좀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못 드리겠다.
음, 케이티, 네.
그냥 거기서 눈치채신 분들은 약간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 트레이드는, 자, 알고 보니 썰쟁이가 정세영 기자 아닙니다.
<laughs>
아이피를 추적해 보시면 저는, 예, 아닌 겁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는. 예, 그렇게, 그렇게 썰 풀면 안 되죠, 기자가. 예. 자, 이번 트레이드는 좀 제가 알기로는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좀 오래전부터 좀 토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당장 뭐 기사에 보면 사 일날 전격적으로 돼서 육 일날, 어, 오늘 그냥 육 일날 이제 결정이 되고 이렇게 발표가 됐다고 하는데, 뭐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트레이드 논의는 한 십일월 달쯤부터 얘기가 됐었던 것 같고, 꾸준히 넥센에서 좀, 어, 에스케이의 김동엽 선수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어, 정리를 하면, 음, 그 구단 측 답변이 이렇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어느 정도 윤곽이 맞췄던 게 사 일이었다. 사 일. 지난 사 일에 맞췄고, 이제 넥센하고 대부분 이제 합의가 끝났는데, 어제 이제 스포츠 서울 야구 시상식이 있었어요.
어. 음.
프로야구 대상 같은 시상식이 있는데, 그 자리에 삼성과 넥센과, 어, 에스케이 요 단장이 따로 모이게 됩니다. 여기서 어, 이제 넥센이 이제, 아, 저기 삼성이 이제 트레이드 여기에 이제 들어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음, 그러면 에스케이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음.
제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김동엽 선수를 넥센으로 보냈는데 넥센에서 또 다시 삼성을 가는 거는 모양새가 맞지 않다.
음.
그래서 삼각 트레이드로 이렇게 발표를 하자.
음.
예, 그래서 어, KBO 리그 최초로 삼각 트레이드가 성사됐습니다.
음.
일단 어, 그 에스케이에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김동엽 선수가 아깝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에스케이 입장은 뭐 좀 이렇습니다. 어, 올해 이제 이기는 경기들 잘 보시면 이기는 경기는 다 파괴력 있게 이겼어요. 막 홈런이 빵빵 터지고.
음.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돌파구가, 그러니까 지는 경기에서 돌파구를 찾기 힘들다는 거죠. 예.
그리고 약간 뭐 일 점 차의 어떤 그런 좀, 네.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래서 이제 염경엽 감독이 이제 득점 루트의 다양화에 대한 이 포커스를 맞췄고, 결국 어, 염경엽 감독이 추구하는 야구가 좀 빠른 야구도 있어요.
팽팽한 경기에서 좀, 네.
넥센 시절에 좀 보여줬던 음, 슬럼프가 없는 발을 이용하는 어, 그런 야구. 그리고 염경엽 감독이 어, 좀 한동민 선수를 이번에 쓰는 거를 좀 네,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결국 어, 한동민 선수가 중심 타선에 있어야지 좀 더 파괴력이 극대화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게 트레이드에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어, 일단 어, 에스케이에서는 음, 고종욱 선수에 대한 기대가 참 높습니다. 또 특히 염경엽 감독이 넥센 시절에 고종욱 선수를 참 좋아했죠. 넥센 했으니까 알잖아요.
그쵸.
좀 어떤 얘기를 많이 했었죠?
워낙 컨택 능력이 좋은 선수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원래 좀 수비나 이런 면에서 좀 약점이 있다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당시 염경엽 감독님 아래에 계실 때 굉장히 그 부분이 많이 보완된 걸로 예, 알고 있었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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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염경엽 감독, 어, 제가 어, 얼마 전에 뭐 트레이드 때문에 얘기가 나온 게 아니라 어, 저는 약간 눈치를 좀 깼었던 고종욱 선수 얘기가 우연찮게 나왔는데 되게 평가가 좋았어요.
음.
예.
음.
뭐 염경엽 감독이 저한테 뭐 트레이드 뭐 이런 걸 얘기를 안 해요. 감독들이. 기자들한테 해요? 안 하죠.
그쵸, 절대 안 하죠. <laughs>
<laughs> 근데 고, 얼핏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게 음, 어, 일단 타율, 통산 타율이 일단 삼 할인데 때리는 능력 하나는 예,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타자라고 하고, 올해 넥센에서는 부상 그리고 이제 좀 장정석 감독하고 자리, 그러니까 성향이 좀 맞지 않았던 것도 좀 있습니다.
그쵸. 좀 자리가 조금, 네. 그것도 좀 타순이 많이 옮긴 것도 조금, 예, 영향을 받았던 것 같더라고요.
어, 어, 그런 거 있으니까 어, 둘 코드가 좀 맞는 것 같고, 일단 결국 음, 공격력을 배가시키는 방법, 그러니까 테이블 세터에서 좀 더 많은 출루 뭔가 좀 득점 루트를 다양화하면서 어, 에스케이가 좀 더 가공할 화력을 보이는 이런 거에 포커스를 에, 만, 맞춘 트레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 김동엽 선수에게는 어제 통보를 갔대요. 예, 통보했는데 어, 김동엽 선수는 좀, 네, 좀 네, 아쉽겠죠.
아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렇죠?
아쉽겠지만 또 주전기가 또 새로 열릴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는 사실 에스케이에서는 김동엽 선수가 주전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최승준, 아 저기 정의윤 선수하고 좀 약간 번갈아 나온 느낌도 있고 스물일곱 개의 홈런을 때렸지만 조금 저는 영양가 면에서도 뭐 김, 김동엽 선수 평가, 평가절하는 건 아니지만 어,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좀 더 마음 편히 야구를 할 수 있는 주전 자리가 확실하게 보장된 곳으로 가면 어, 김동엽 선수는 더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일단 뭐 고종욱 선수에 대한 그 손차훈 단장의 평가는 우리나라에서 치고 뛰는 것은 제일 잘하는 선수 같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어, 에스케이는 올겨울 부족한 디테일을 어떻게 채우느냐, 그리고 내년 캠프까지 이 숙제가 이어질 텐데 이 부족한 디테일을 채우는 거에 있어서 고종욱 선수를 영입해서 한동민 선수를 뒤에 놓고 어, 노수광, 고종욱이라는 테이블 세트를 확실히 만들어 놓고 뒤에서 생산력 있는 득점을 올리겠다.
음.
음, 이게 에스케이의 주된 포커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수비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뭐 에스케이 좌익수 수비를 딱 따져보시면 음, 어때요? <laughs> 그 뭐 수비가 저는 그 선수가 그 선수 같은데요. 제 느낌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